왜? 아니 웃어.
아니 아니
아, 무슨 소리야.
칠 년 이거 칠 년 전에 꿰매 쓰는
처음
<laughs> 아니 이 가방을 웃으면 어떡해.
그 가방이라고.
뭐 만두 같은 걸 들고 왔어.
만두.
뭐 dumpling 같은 거 하나 들고 왔고. 쟤는 뭐 지오피스야 뭐야? <laughs> 뭐 지도 처음 보면서 뭐 이렇게 열심히 있는데.
올리버?
그 들려서 이유가 뭐야?
어, 유튜버 같아 유튜버.
뭘 할 거야?
뭐 공짜만 먹는 거지 뭐.
<laughs> I'm Google from London 하면서 그냥 먹는 거야?
<laughs> 보통 꽁보리밥이지 꽁보리밥. <laughs> 어, 꽁보리밥 먹는 재미지 마. 거기서 꽁음료 꽁음료 마시고 인터넷으로 와이파이 쫙 사진 한번 백업하고. 오케이 하나 둘. 어, 그런 거. <laughs> 그런 거 넣으면 안 돼.
야, 이거 그거 아니야? 반짝이 풀?
어이구 넣으면 안 돼 그런 거.
반짝이 풀 알지? 반짝이 풀 초딩 때.
음, 지금 작품 같은 걸 그렇게 손으로 만져보고 그래?
이거랑 이거 다 반짝이 풀이야.
아, 근데 이 입체감은 진짜 이거 딱 고, 일부러 네덜란드 그거여가지고 진짜 이렇게 했네.
이렇게 무지하게. 지금 손 아슬아슬해 지금.
아슬아슬해요 아주.
조심해.
하는 건 줄 알았어.
하나 하나 둘 셋 하는 건데 하나 둘 셋. 이게 무슨 민폐람? 이렇게 민폐녀들이 따로 없구만.
얼마나 왜 이렇게 대화 이렇게 대화했어? 아까 막 이런 식으로. 소녀가 도대체 글을 얼마나 잘 썼길래.
아니 그래 얼마나 잘 미친 거 아니야?
일기를 얼마나 잘 쓰길래 유명한지.
일기 스토리텔링이 얼마나 좋길래 유명한.
차 세계대전 뭐 이런 나치 이런 거랑 관련 있는 건지도 몰랐구나.
어, 그것조차 지금 알았는데.
<laughs> 그냥 그냥 뭐 뚜비의 일기 이런 이런 건 줄 알았던 거야.
근데 그냥 집 구경 아니야?
아니 근데 그 가슴 이렇게 서린 이렇게 약간 어!
가슴 서려? 가슴 서린 이야기.
가슴은 뭐야?
야 얼마나
아, 갑자기 가슴 얘기 왜 하나 했어?
가슴 시린 가슴 서린 이야기.
<laughs>
휘성.
그냥 잊지 못하면 굿바이 굿바이.
예, 굿바이 굿바이.
울지마 바보야, 난 정말 괜찮아.
괜찮아. 든 사람.
어떻게든
아니 대화 흐름이 뭐야? <laughs> 무슨 갑자기 휘성 노래를 부르고 앉아있어.
어이없어.
사람 많긴 많다.
진짜 사람 많다.
한 오십 명 서있네. 저기 이제 안내가 숨어가지고 일기를 쓴 거 아니야.
자전거 아저씨가 골목에서 튀어나왔는데 얘가 막 호! 이러는 거야.
<laughs> 어떻게 개웃겼다 그거. 그거 들어가야 돼. 그거 영상 들어가야 돼.
산타 할아버지 온 줄 알았어. 그건 북돋음이 아니야, 북두럼이야.
북두도 미안해.
<laughs> 그거 봐, 내가 말했잖아. 한 사십 초짜리야. 너 계속하면 삼 분 늦는다고. 삼 분 정도. 뭐야? 바닥에 주저앉아서부터 얘는 <laughs> 뭐가 왔대? 붓도듬이 발에 왔다고? 너 너네가 미는 거 그거 뭐야? 유행어 숑숑숑이었나?
슝슝슝.
야, 그거 아니야.
맞아.
너네 인스타를 알아? <laughs> 야, 인스타는 이거야.
슝슝슝.
호이 호이 호이.
뭐? 호요호요호요? 호요호요호요. 잘 갔다 와.
<laughs> 뭐야?
길 잃지 말고.
아니 공원 가는데 왜 이렇게 걱정을 해 사람을.
공원 잘 갔다 와. 잘 갔다 와. 잃지 말고.
막, 자 아들 걱정하듯이.
야, 너네 사진 좀 찍어 거기. 그 노란색 이쁘잖아.
아,
잘 보고 건너고. 자, 하나 둘 기다리고 하나 둘 쭉 바라보고 살짝 웃으면서 고개 떨구지 말고.
사진이지.
오케이, 하늘 색깔 좋고 이런 각도 좋아요. 자, <laughs> 자 하나 둘.
아, 계속 움직여 진짜.
자, 잠깐 기다리고 하늘 색깔 받아오고.
아, 눈물 나.
오케이, 하나 둘.
아, 앉아, 내 찍어줄게.
자, 쭉 걸어 자연스럽게. 왼쪽도 한번 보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마무리. 오케이, 손 받고. <laughs> 표정 괜찮았어. 나도 그대로 한번 해.
일 분만 더 기다려줘.
사진을 이 각도를 만졌다 저 각도로 만졌다.
나 다 넣을 수 있다. 다 넣으면 오빠가 사는 거야 그냥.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우와! 아이씨, 투포환 쌉고수네. 야, 뒤로 와, 뒤로 와봐. 좋아졌습니다.
<laughs> 여기 뭐 버섯 봐봐.
버섯이 아주 크네요.
어, 엄청 벌레가 많다. 깜짝 놀랐어. 입에 들어가는 것 같아.
개, 개 웃기네요.
하부살이 개 많은데?
렘브란트 뮤지엄 소감 어땠어?
일단은 이게 누가 보느냐도 중요한데 그게 오빠가 옆에서 큐레이터 마냥 진짜 스토리를 그 시대에 살고 있는 것처럼 말을 해가지고 나 진짜 오빠가 저기서 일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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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현실감, 현실감 좋았지. 그 물감 먹다가 납중독으로 죽은 사람 느낌 나지. <laughs> 이 스토리 그대로 우리 누나한테 써먹어야겠다. <laughs> 빛의 마술사 딱 한마디 한마디 알고 와서 싹 누나한테 한 두 시간짜리 투어.
아, 사기꾼이야 진짜로. 어.
<laughs>
Technique, and that is the actual etching technique. Okay, all right.
시선을 따라가는 그림이 있고 빛의 마술사답게.
Copper green. And different drying times. Portions, you know, you figured out how much you needed, so.
그러니까 너 말대로 현대적인 기술은
아, 왜 이렇게 싫어? 도라이들 아니야.
아, 이거 미끄러워. 뭐라고? 다시 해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흔들어봐. 이렇게 흔들어봐. 야, 너 이게 있지, 있지? 느낌 있어. <laughs> 얘 있어. 난 알아, 알거든. 느낌 있지, 확실하게. 있을 줄 알았어.
아. <laughs> 그거 뭔지 알지? 그 짤. 존나 좋군.
광고 해봐. 해보려고 해봐. 어때? 너 느낌 어때?
느낌 뭐 있어 있어 있어.
느낌 약간 있지? 살짝 손가락 끝이 살짝 있지?
아!
아니, 이 오빠는 눈을 절대 안 떠. 이 상태, 이런 상태.
<laughs> 뜬 거야.
존나 재밌게.
그게 뜬 거야. 그게 뜬 거야.
오.
재밌지?
오.
재밌다. 백종원 너무 재밌다.
재밌다. <laughs>
잘한다 여기.
백종원!